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40장 28절부터 31절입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 제가 가진 책에는 1016쪽에 있습니다. 집에 계신 분들도 성경을 찾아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부터 31절. 새해 처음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저하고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28절 읽겠습니다. 가정에서도 찾으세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다같이 만군 힘을 더하시나니. 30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다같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제 제가 처음부터 쭉 읽어드릴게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새해 첫 말씀인데 여러분 눈으로 성경을 따라가시고 귀로는 말씀을 듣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2020년도 지나가고 지금 이제 3분 전 2021년도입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새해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자, 이제 여러분 새해에는 어떤 기도 제목들이 있나요? 저한테 지금 이제 카톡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이 목사님, 저는 한 해에 이런 것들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새해에는 이런 이런 일들이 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이렇게 보내주십사 하는 말씀대로 저한테 보내고 있습니다. 그를 제가 다 따로 이제 적어서 공책에다 적어서 이제 새벽 기도할 때 펼쳐놓고 한 번씩 쭉 읽어가면서 기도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새해에 바라는 소망이랄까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일단 이 세상에 바라는 거나 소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마다 다 새해에는 원하는 것들이 있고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건강, 새해에는 건강했으면 좋겠다. 왜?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건강해야 되겠다. 건강이 소망이신 분들이 있어요. 저도 지난 가을 또 겨울 초입에 운동을 하겠다고 산책을 계속 한 적이 있어요. 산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건강해 보겠다고 열심히 걷고 또 산에도 오르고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볼 때, 저분들도 굉장히 바쁜 분들일 텐데 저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구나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건강을 잃어버리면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못하지요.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젊은 사람들은 건강하니까 건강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 산길에 운동하는 사람들은 다 중년들이에요. 뒤늦게 건강의 그 소중함을 깨달은 거죠. 젊은 사람 운동하러 오는 건 거의 못 봤어요. 예, 중년 또 연세가 좀 이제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건강해 보겠다고 막 오는데 어떤 면에 지팡이 짚고 막 걷는 분도 계셔요. 그런 걸 보면 아유, 진작에 건강관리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떤 사람은 돈에다가 소망을 두기도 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카카오톡 이 프로필에 보면 어떤 사람은 그렇게 써놓은 사람도 제가 봤어요. 돈벼락 좀 내려주세요. 그렇게 써놓은 사람도 봤어요. 자기 프로필 글에다가. 그리고 여러분 생일날 요즘에는 SNS 시대니까 생일날 카톡으로 그림 선물 많이 주잖아요. 꽃다발도 그림으로 보내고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도 생일을 겪어보면 여러 성도님들이 저한테 그림도 보내고 축하에 뭐 글도 보내고 그래요. 근데 또 비신자인 분도 저한테 보내요. 제가 이렇게 VIP로 삼고 있거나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제 생일을 기억하고 카톡에 그림 선물을 보내는데 꽃다발을 보내왔어요. 근데 그 꽃다발을 잘 보니까 그 꽃잎 하나하나가 5만 원짜리예요. 돈으로 만든 꽃다발. 그리고 어떤 사람은 케이크를 그 그림으로 보냈는데 케이크 상자에 돈꾸러미가 잔뜩 있는, 목사님한테 카톡을 보내는데 그 돈 뭉치가 있는 그림으로 보내왔어요. 아마 그분은 그 즐거움이잖아요. 5만 원짜리 한 장 한 장이 꽃잎을 이룬 그거. 그래서 얼핏 봐도 몇 천만 원짜리는 되겠더라고요. 이걸 다 그냥 현금으로 본다면. 돈이 기쁨이기 때문에 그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목사님도 이런 돈다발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니까 보냈겠죠. 돈이 소망입니다. 우리 국회의원이나 장관이나 청문회 할 때도 제일 이슈가 되는 게 뭐예요? 돈이 얼만큼 있냐? 돈을 어떻게 벌었냐? 돈이 왜 갑자기 늘어났냐? 돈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또 돈 버는 데는 문제없이 벌었느냐? 부동산 투기를 한 건 아니냐? 뭐 이러면서 그 사람의 돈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가 그 사람의 능력이라든가 도덕성을 확인하는 걸로 보기도 합니다. 왜? 돈이 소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은 사람들의 인기에다가 소망을 두기도 합니다. 주로 연예인들이나 정치인들이 그렇죠. 인기가 많고 유명해지는 것이 자기가 성공한 것의 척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치를 봐요. 사람들이 인기가 떨어지거나 표가 떨어지면 그것은 자기 존재의 위험이 되니까 사람의 인기가 떨어지면 절망합니다. 잊혀지는 걸 두려워해요. 근데 여러분, 세월이 지나면 사람들은 저절로 잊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대스타도 세월이 지나면 점점 잊혀져 갑니다. 제가 청년기 때는 가수 조용필 씨가 그렇게 유명했었어요. 노래를 부르는 것마다 히트에 히트를 치고 또 앨범이 발행이 되면 뭐 몇십만 장이 순식간에 동이 날 정도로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즘에 어때요? 조용필 씨를 기억하나요? 방탄소년단은 몰라도 조용필을 기억하는 분은 별로 많지 않을 겁니다. 그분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세월이 이미 많이 지나간 사람들이겠죠. 인기는 잊혀집니다. 그런가 하면 또 상당히 많은 부모님들, 특히 어머니들이 그런데 자식에게 소망을 두기도 합니다. 자식 하나 잘 되기를 바라고 그 자식을 위해 먹을 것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을 것을 제대로 입지 못하면서 온갖 희생을 마다치 않고 자식 하나 잘 되기를 바라면서 애쓰십니다.
자식이 전부예요. 예. 나는 남편도 소용없고 누구도 소용없고 자식 하나, 너 하나에게 내 소망이 있다. 이 우리 엄마들 많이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본질상 부패한 죄인들이에요. 그래서요, 자식들 그렇게 정말 내 입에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고 자식들을 그렇게 희생하면서 키웠어도요, 자식들은 또 어느 정도 이기적이기도 하고 저만 알기도 하고 결혼하고 나면은 또 자기 살겠다고 엄마 아빠의 이런 것들을 또 인정하지 않고 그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굉장히 속상하죠. 실망스럽죠. 왜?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부모가 희생하고 그랬어도 나중에는 부모의 그 기대에 다 맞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그러려니 해야 돼요. 그걸 너무 서운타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 세상에 바라고 바라며 소망하는 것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근데 그 기대치가 어떤 사람들은 건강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인기라든지 자식이라든지 뭐 또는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든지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자기의 기대와 소망을 둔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다 변해요. 건강도 변하고요. 젊음도 세월이 지나면 다 변하기도 하고 다 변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말라기서 3장 6절에 보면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에다가 우리가 소망을 둬야 돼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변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제 새해가 됐습니다. 제가 저 앞에 시계를 보는데 벌써 이제 새해 0시 지금 5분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새해 첫 말씀입니다. 우리 30절을 읽어봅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이 세상 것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한 분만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31절 말씀하시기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앙망한다는 말이 나왔는데 조금 어려운 말이죠. 한자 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앙망. 제가 영어로 좀 읽어드릴게요. Hope in the Lord. 그러니까 호프 다 아시죠? 주님에게 소망을 둔다는 것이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거예요. 바라고 바라는 것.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이 독수리가 날개친과 같이 새 힘을 얻으면서 올라갈 것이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는 이 영시예배 때도 지금 코로나가 아직도 지금 창궐하고 있습니다. 1000명 조금 떨어졌다고 900명, 그러다 다시 1000명, 지금 1000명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습니다. 새해에도 어떤 영업장들은 문을 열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밤 9시까지 식당은 영업이 제한이 돼 있고요. 사람들이 조금만 모이는 사업장들은 지금 또 이렇게 강제로 문을 닫기도 하고 이러는 상황을 지금 새해에도 지금 시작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지금 20명까지는 제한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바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지치기도 하고 변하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겠다. 여러분, 2021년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세상 것은 사실 잠시 잠깐 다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오늘 약속의 말처럼 하나님은 빈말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사람은 빈말을 하기도 하고 약속을 했다가도 지키지 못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빈말을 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한 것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이 소년은 젊음의 상징 아닙니까? 청년들 아닙니까? 그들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30절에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여러분, 새해에 우리가 부질없는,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62편 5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영혼아, 하나님만 잠잠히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새 힘을 주겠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게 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금년 한 해, 금년이 아니네요. 벌써 작년이 되겠네요. 2020년 한 해 정말 눈에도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온 국민이, 아니 전 세계가 꼼짝없이 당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제는 세상에 의지할 것은 없다는 것을 또 확인도 했어요. 인간이 참 처절하게 연약한 존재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백신들이 공급이 되고 그랬는데 또 몰라요. 변종된 게 또 나왔다 그러니까 그 백신이 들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제 금년에 하나님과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또 하나님 앞에 하루를 맡기면서, 여러분의 스케줄이 있잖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만나야 될 사람, 해야 될 일들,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들은 그 일을 하나님 앞에 펼쳐놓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시작을 한 다음에 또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삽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인도하신다. 나를 돌보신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손붙잡고 가는 마음으로 하루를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서 삽니다. 내가 사람의 비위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 기쁨이 될까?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비굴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쓸데없는 아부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고 이리저리 비굴하게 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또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이 운동 경기할 때 열심히 뛰어다니는 사람이 왜 뜁니까? 저기 있는 골을 통과하면 기록이 딱 찍히고 그 다음에 금메달, 이 상을 바라기 위해서 그렇게 뛰지 않습니까? 그 상 때문에 열심히 훈련하지 않습니까? 죽을 힘을 다해서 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의 기대는 하나님께서 잘했다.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잘했구나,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 그 상을 바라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것들, 달콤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이 영원한 것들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처럼 2021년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정에서 계시는 분들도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이제 2021년도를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힘쓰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금년 한 해도 그렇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나의 가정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몸담아 일하는 일터 사업장에도 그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달라고 그렇게 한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결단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2021년도를 열었습니다. 첫 발걸음을 뗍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기를 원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지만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새로운 날개와 같이 힘을 주시옵소서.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처럼 2021년도 그렇게 힘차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승리하는 발걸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자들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기쁨을 주시고 사업장들마다 번성하게 하시고 하나님 코로나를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우리 젊은 청년들 하나님 아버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진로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건강하게 하시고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운 자녀들로 잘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년 안에 이제 새해가 밝았사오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늘의 상급을 풍성하게 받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